안녕하세요. 체육을 사랑하는 열정 기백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리본을 활용한 기본 움직임에 대해 배웠습니다. 어떤 동작인지 기억나나요? 오늘은 모둠별로 친구들과 힘을 합쳐 리본으로 리듬 표현 작품을 만들고 발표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선생님이 만든 리본 표현 작품 보셨나요?
You're under a cloud, just for some music and sing.
이 작품을 선생님들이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 과정대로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이번 수업은 체육 수업에서 프로젝트 수업이에요. 모둠별로 친구들끼리 협력해서 결과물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진행이 됩니다. 1. 모둠별로 기본 동작 연습하기. 2. 모둠별 음악 정하기. 3. 음악에 어울리는 동작 구성하기. 4. 음악에 맞추어 만든 동작 연습하기. 5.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고 감상하기. 이렇게 5단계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단계별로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 단계는 모둠별로 기본 동작 연습하기입니다. 리본 표현에서 어떤 기본 동작이 있는지를 알아야 작품을 만들 수 있죠. 우리는 지난 시간에 리본 표현 기본 동작을 배웠습니다. 그 동작을 모둠별로 연습하면 됩니다. 우선 모둠에서 기본 동작을 표현하는 순서를 정합니다. 그 다음 1번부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본 동작을 먼저 해봅니다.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그 친구를 따라합니다. 그렇게 돌아가면서 모둠별로 기본 동작을 모두 연습합니다. 그렇게 기본 동작 8개를 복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모둠별로 음악을 정합니다. 리본 표현에 어울리는 노래를 정하면 되는데요. 이왕이면 신나고 밝은 노래로 정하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아는 노래가 있다면 친구들에게 소개해 보세요. 만약에 어떤 노래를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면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 선생님께서 몇 곡 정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음악을 들으며 음악의 분위기와 리듬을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각 모둠에서 정한 음악을 친구들과 함께 들어봅니다. 음악을 들으며 음악의 분위기와 리듬을 파악합니다. 음악을 듣다 보면 리듬이 느껴지죠? 강한 부분이 있고 약한 부분이 있기도 하고, 밝고 경쾌한 부분이 있기도 하고, 우울하고 무거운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분석해 보는 거죠.
그 다음 음악을 다시 들으며 그 분위기에 어떤 리본 동작이 어울릴지 생각합니다. 파도치기를 할지 원 그리기를 할지 흔들기를 할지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그리고 또다시 음악을 들으며 음악을 부분 부분 나눠봅니다. 음악이 가지고 있는 기본 박자가 있을 거예요. 한마디 두마디처럼 음악을 부분 부분 나누고요. 분위기가 전환되는 곳이 있다면 부분을 끊어주세요. 그렇게 부분 부분마다 리본 동작이 달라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음악을 분석했으면 부분마다 어떤 표현 동작을 하면 좋을지 동작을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괜찮은 동작을 메모하세요. 그렇게 음악 한 곡을 듣고 또 들으며 모든 부분에 대한 리본 동작을 완성하면 됩니다. 네 번째, 음악에 맞추어 만든 동작 연습하기. 네 번째 단계는 음악에 맞추어 완성한 리본 동작을 연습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잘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몇 번이고 연습하다 보면 잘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모둠별로 협력해서 열심히 연습하세요. 다섯 번째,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고 감상하기. 다섯 번째 단계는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고 감상하기입니다. 친구들 앞에서 우리 모둠에서 준비한 리본 표현 작품을 발표합니다. 음악에 맞춰 최선을 다해 공연을 해보세요. 다른 친구들은 발표하는 모둠의 발표를 보며 즐거운 마음으로 감상을 합니다. 공연을 보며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을 보완하면 좋을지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공연이 끝나면 서로 이야기하며 감상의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본으로 리듬 표현 작품 만들고 발표하는 수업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리본 표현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하면 어렵지만 재미나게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발표하고 성취감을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